In the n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Feelings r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Hello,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레알 오랜만이쥬?
야야.
작년에 순천을 갔다 왔고 순천 링크. <laughs> 올해는 아산역 은행나무 숲에 갈 건데 어제 비가 좀 너무 많이 왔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갑자기.
또 흩날리는 낙엽들을 밟으며 찍으면 되겠죠? 갑니다. 슝.
어디야 어디야? 야 너네 너네 셔틀버스 타는 거기 주차장이야? 나 택시 타는데.
차 번호가 뭔데?
야, 니 또 밑에 내려갔지? <laughs> 니 혼난데니. 야, 택, 택시. 현, 현정아 미안하대. 현정아 미안하대.
야! 사죄라.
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내가 일로 탈게. 네가 일로 가잉.
위에 뚫려 있으니까 되게 뭐 있어 보인다.
그래 내가 세차를 할라 했다.
<laughs> 야, 비 온다, 비 온다.
어, 뭐야?
어?
에?
에?
진짜?
에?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비 온다고?
하루 종일 내릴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그칠 것 같아.
야, 아니 어떻게 딱 하늘 찍는 순간부터 이렇게 비가 와?
누구야? 세면제 날씨 요정 누구야?
날리는 게 장난이 아닌데.
이거 짬뽕이 왔다. 이거 유명한 거 알아 이거? 예전에 본 적이야. 저희 짜장 하나 하고. 주영이 거의 거물이다. 니네 옷 근데 약간 좀.
어? 우리 맞출 것 같어. 어, 오늘 비즈니스 컨셉이야. 어.
오늘 일부러 맞춰 입고 왔다.
은행에서 은행 나무 사러 오셨나봐요.
그러니까.
행커치.
아, 투자, 투자, 투자자들.
행커치, 행커치, 행커치. 쌤 오늘 몇 그루 사실 거예요?
저 오늘 뭐 그 일대를 다 살려고요 그냥.
오늘 여기 다 접수하려고 했지.
뭐 애들 같이 한 그루 두 그루 그렇게 안 사.
아 너무 웃겨.
와.
아 맛있겠다.
찍기만 해 부담스럽게. 아, 먹겠습니다.
네, 선생님 맛있게 드십시오.
하정우처럼.
하정우처럼.
아, 하정우 스타일.
감정, 감정이. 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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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사.
대부님.
우리 이제 다 먹었으니까 아, 아산 은행나무 숲길로 가자.
음.
고고고.
근데 그 전에 파이 만주부터 먹어.
그래, 맛있어 보이긴 한다. 빠른 인정.
야, 집어라.
우와.
형님들 하나씩 드시오.
잘 먹겠습니다. 한 입에 먹어야 될 것 같다.
드시오.
해봐라.
한 입에 쏙.
야, 쇼 해줘.
야, 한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오, 오, 긴 열정.
우와! 진기명기! 형님 하나 더 드시라우.
자, 이분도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고고. 어, 아, 오, 어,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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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어, 들어가네?
오, 우리는 그냥 반반 나눠 먹자. <laughs>
너무 맛있어요.
많이 먹어라. 아, 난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부르다, 야.
응.
야, 하늘 지금 되게 예뻐.
와.
오, 짱인데?
In the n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Feelings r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쟤네 뭐해?
좀, 좀 더.
<laughs> 뭘 좀 더야.
더 뭔가, 뭐 뭔가 좀, 좀 더.
<laughs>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좋아.
어, 와우.
잠깐만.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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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잘 남자.
이것 때문에 아닌 것 같아.
카드야?
자랑하는 사람이 어디? 아까 이쪽으로 날아간 거 내가 봤어.
아, 이게 이쪽으로 떨어졌거든?
봐봐.
근데 이게 찾아도 어떻게 내려가지?
응, 넘어가야지. 야, 야, 찾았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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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간다.
이쪽으로, 이쪽에서 보면 보인다.
마구니가 낀 자.
마구니가 낀 자. 더 와, 더 오세요.
아, 저기 있다.
그래, 저기. 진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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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하나, 둘, 셋.
아니, 저건 약간 세상을 잃은 표정인데. <laughs> 조용히 은행나무에 신이 된 걸 축하해.
아, 아, 예, 감사합니다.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I can't help it, baby, not myself
너무
야, 이쪽에서 찍으면 안 되겠다.
when the sun goes down.
가람이 턱살 너무 많이 나온다.
나 가을 타는 바,
버퍼링?
파,
파,
솔, 시, 야, 레, 미, 파,
라, 또.
시.
야,
죽는다, 죽는다. 그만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주영아, 할 수 있어.
Sleepless nights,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I can't help it, baby, not myself when the sun goes down.